마른 오징어 풍년. 화접항에서 맛보는 허니촉촉 꽃징어와 건오징어의 환상적인 먹방. 꿀조합의 풍미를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화접항 허니촉촉 꽃징어. 달콤한 꿀과 부드러운 꽃징어가 만나 환상의 조화를 이룹니다. 바베큐 향 가득한 오징어 열 마리가 만 팔천 원에 훌륭한 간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쫄깃한 식감, 몸통 맥반석 오징어 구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백오십 그램으로 넉넉하게 육에서 십 미의 풍성함. 지금 바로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마른 오징어를 즐겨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동해 바다의 싱싱함을 담은 백 퍼센트 국산 마른 오징어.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맛을 즐겨보세요. 삼백 그램, 오미, 한 개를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원양산 오징어, 넉넉한 열 마리가 칠백오십 그램, 바다 풍미 가득한 건오징어를 만나보세요. 쫄깃한 식감과 깊은 맛이 일품입니다. 지금 바로 맛있는 건오징어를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부드럽고 촉촉한 순살 건오징어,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감칠맛이 일품인 삼에서 사 미 백오십 그램을 만 사천사백이십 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최고의 술안주.